네, 썬킴 모터스의 김광현 대표에게 먼저 그 발명 문화대상이 시상되겠습니다.
네, 션킴모터스입니다.
예, 안녕하세요, 사장님.
안녕하세요. 네.
이게 저번에 거의 한 달 돼가는데, 한 달 됐는데, 엑시언트 저 덤프인데,
네. 네. 장착하고 장착 전하고 장착하고서 연비 얼마나 상승됐어요?
예, 예. 저희가 원래가 2.7이었거든요.
네.
2.89 정도, 89 정도? 예.
2.89, 0.2 상승된 거예요, 그럼?
그렇죠. 그 2에서 1.8 정도?
네.
0.18?
힘은 얼마나 좋아졌어요?
힘은 변속 스타트가 좀 빨라졌죠.
네.
제가 3단 출발이냐 5단으로 빨리 넘어가죠.
네.
5단으로 빨리 넘어가고 7단 변속이 좀, 그래서 스타트할 때 좀 변속이 빠르니까 탕 치고 하는 맛은 없어요.
네.
왜냐면 웅 하고 웅 하고 떨어져야 되는데 이게 한 1400 정도만 넘어가면 이제 바뀌어 버리더라고요.
예. 그렇죠.
툭 바뀌어져.
그만큼 뭐 바뀔 때가 되니까 바뀌었겠죠.
예, 그렇게 툭툭툭툭 바뀌더라고. 좀 변속 구간이 좀 빨라졌어요.
네. 네.
그런 거가 있죠.
그만큼 이제 주행 출력이 늘어났다는 거니까.
네, 그런 거 좀 빨라졌죠. 변속을. 파워는 넣고 타본 적은 없어요.
아, 파워를 그전에는 파워 넣고 타본 적 탔었어요?
파워 넣고 타본 적도 있죠. 근데 파워 넣으면 좀 많이 더 빨기도 하고 변속이 1500 넘어가야지 바뀌죠.
네.
거의 1600, 1700 가야 툭툭툭 바뀌죠.
음.
왜냐면 이 얘네가 세팅값이 그거잖아요. 거의 이거는 전자식이지 뭐 이렇게 엔진 출력을 늘려주는 그런 식은 아니잖아요.
그렇죠. 네네.
그러다 보니까 그런 건 있더라고요. 좀.
그 이후로는 이제 그 파워 넣고 운전하신 적은 없다?
예, 예, 파워놓고 적은 하나 없죠.
예. 지금 장착하신 지 얼마나 되셨죠?
9월 19일 날이요.
9월 19일 날?
예, 예, 예.
네. 그럼 뭐 연비도 이제 늘어났고.
오, 제게 원래 저것도 달려 있잖아요.
네. 뭐 다른 상품은
얘는 연비 차이는 없더라고, 그게 별로.
네. 근데 뭐 다른 상품은 얘기할 필요는 없고요. <laughs> 네.
그렇죠, 그렇죠.
일단 뭐 다른 게 다 장착돼 있어도, 타 제품이 장착돼 있어도 그만큼 또 이제 효과는 좋으니까. 그래요. 그렇게만 하시고.
저게 검사 받을 때,
예, 전혀 관계없어요.
아,
구멍이 크니까 관계는 없고요. 지금 선생님 차가 몇 년식이었죠?
14년식이요.
14년식.
예.
14년식이고 몇 킬로 탔었죠?
제가 52만 맞죠.
52만 킬로.
예, 예.
그래요. 타면 탈수록 더 좋아질 거예요. 지금 뭐 이제 한 달 된 거니까, 그죠?
그렇죠, 그렇죠.
한 달 좀 넘었구나.
예, 예.
예, 그렇게 하시고 잘 타시고 뭐 AS는 5년이고 뭐 또 이상 있으면 언제든지 전화 주세요.
예, 알겠습니다.
건강하시고요.
예, 수고하십시오.
네, 고맙습니다. 그 차 넘버가 몇 번이었어요?
7743이요.
7743.
예, 예.
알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예, 수고하십시오.
네, 네.